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티켓투라이드 주사위 확장입니다. 자, 이 주사위 확장은 평가가 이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요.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확장이니만큼 본판이 필요합니다. 자, 본판에서 기차 카드만 빼고 사용하시면 돼요. 자, 여기 목적지 카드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본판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기차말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점수말 같은 거 다 필요하겠죠? 네, 기차 카드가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기차 카드 대신에 그것을 요 주사위가 대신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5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까만 게 3개 있는데 이건 터널 주사위고요. 다른 확장, 노르딕 같은 거 할 때 터널 놓을 때 사용합니다. 이건 빼 두시고요. 그 다음에 요 타일이 있습니다. 단선 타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복선 타일이 있습니다. 요 타일은 최대 3개까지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나온 것 중에 여기 색깔이 있는데, 원래는 색깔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색깔이 다 무시가 되고요. 단선이나 복선만 따집니다. 단선이냐 복선이냐 이것만 따져요. 그럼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주사위 5개를 2번까지 굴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굴렸어요. 두 번째 딱 굴렸으면 나온 눈에 따라서 이거를 플레이 하시면 되겠는데, 먼저 이건 단선이란 얘기겠죠? 단선짜리 단선. 그 다음에 요거는 복선이라는 의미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목적지 카드를 뽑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목적지 카드 한 장을 뽑아서 보고 갖던지 버리던지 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기차 표시는요, 위에 나와 있던 거 단선, 복선, 목적지 셋 중에 아무거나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한번 딱 굴렸을 때 나온 거에 따라서 할 수가 있는데요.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하시면 되겠네요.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하시고 추가 행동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왔다. 단선 2개, 복선 2개, 그 다음에 기차 이렇게 나왔다. 그러면 제 턴에 아, 난 단선 3개 놓을 거야. 이렇게 단선 3개를 내려놓고 사용하지 않은 2개를 버리고 타일 하나 가져올 수 있어요. 이렇게 타일은 종류 상관없이 3개까지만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내가 이런 단선 타일을 갖고 있었다면 이렇게 4개를 놓을 수도 있겠죠. 이렇게 3개 놓고 이것까지 버려서 4개까지 놓고 점수를 얻을 수도 있을 거예요. 여기 보니까는 최대 6개까지 놓을 수 있으니까 충분히 6개 가능하겠죠. 얘는 최대 3개까지 갖고 있을 수 있으니까 단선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까지 하면 6개 충분히 가능하겠지요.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. 또는 나는 복선을 놓겠다. 복선을 놓고 그 다음에 버리는 주사위가 있으면 2개를 버리고 그 다음에 타일 하나 가져오겠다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나는 목적지 카드 2장을 가져오겠다 그러면 이렇게 목적지 카드 2장 가져오시고 사용하지 않은 주사위 2개 버려서 타일 가져올 수 있고요. 타일은 종류 상품 3개까지만 가져올 수 있다 그랬어요. 3개라면은 버리고서 더 가져올 수 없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. 네. 자, 그렇게 하시면 뭐 자신의 턴에 요 복선이나 단선 타일 비축하고 있다가 한 방에 쓸 수도 있겠죠. 한 방에 왕창. 이거 색깔 구분이 없으니까 길게 놓고 싶다면 자신의 목적지 카드 딱 보시고 길게 놓거나 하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요 색깔, 그러니까 원래 본 게임에서는 카드를 왕창 가지고 있다가 팡팡팡 쓰는 그런 맛이 있었는데 그런 재미는 없지만 요 주사위 눈에 나오는 거에 따라서 그 변화가 좀 생기니까 좀 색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타일을 마냥 왕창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절도 가능하고 해서 나름의 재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한번 갖고 계신 분들은 주사위 이용해서 티켓투라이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확장에 사용되는 부분은 여기에 추가로 약간씩 있어요. 추가룰이 약간씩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보시고 플레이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Ticket to Ride 유럽, 그 다음에 뭐 마르클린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요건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사위로 하는 티켓투라이드 주사위 확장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